반려동물을 둔 분이시라면 아마 공감하실 얘기일 겁니다. 일단 동물 진료비가 꽤 비싸다는 점과 또 같은 진료인데도 동물병원마다 진료비의 차이가 크다는 건데요. 소비자와 전문가들이 참여한 가운데 반려동물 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한 토론이 열렸습니다. 엄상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친숙한 반려동물. 통계청 자료를 보면 312만여 가구, 우리나라 전체 가구의 15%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걱정거리는 반려동물이 아플 때 찾는 병원에서 발생합니다.
월 수입이 뭐 100만 원 미만이든 300만 원이든 지출 비용이 비슷해요. 지출 비용이. 그러니까 우리 반려동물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아픈 것에 대해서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적극적 치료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처럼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 있어 가장 부담이 되는 건 동물 진료비. 비싸기도 하지만 동물병원마다 차이가 큰 것도 문제입니다. 전주 지역 동물병원의 진료비를 살펴봤더니 초진의 경우 가장 저렴한 곳과 가장 비싼 곳의 차이가 2.8배, 재진료의 경우 5배 가까이 났습니다. 특히 치과 진료의 경우 발치 한 개당 3.8배의 진료비 차이가 났고 스케일링도 5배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예방접종비, 약제비, 방사선비나 초음파 진료비, 수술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때문에 소비자의 알 권리를 위해서라도 동물병원의 진료비 자율표시제 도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습니다.
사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그걸 보고 정보를 얻은 거잖아요. 그래서 비교를 할 수 있고 선택을 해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날 토론에 참석한 동물병원 수의사도 자율표시제 도입에는 공감했습니다. 다만 도입 전이라도 소비자 역시 진료 전 진료 과목과 비용 등에 대해 수의사와 충분히 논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당신들이 진료하고 우리를 설득하고 이해를 시키면 그러면 된다는 거거든요. 니네 진료비 너무 비싸서 내가 지금 죽겠다. 이건 아니에요. 사실은 진료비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우리를 이해시켜라. 그럼 내가 거기에 지불하고 너 비교를 하든 뭘 하든.
현재 진료비를 공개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수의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그간 소비자 단체의 노력에 힘입어 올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반려동물 인구가 늘고 있는 만큼 지자체 차원의 관련 조례 제정 노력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